내 몸에 맞는 사이즈와 높이의 의자를 선택할 수 있어요. 마이사이즈체어 M 구공공 MQ. 가죽 소재의 게이밍 의자를 오래 사용했는데요. 컴퓨터의자, 게이밍의자, PC방의자 등등 다양하게 불리는 의자는 보통 정해진 하나의 사이즈에 맞춰 출시됩니다. 크던 작던 사이즈와 높낮이에 상관없이 의자에 내 몸을 맞추게 되죠. 그런데 조금이라도 사용자의 체형에 맞출 수 있도록 사이즈와 높이를 선택할 수 있는 의자가 있었네요. 그래서 작업실 의자를 바꿔봤어요. 마이사이즈체어 M 구공공 MQ. Unboxing 조립을 시작으로 진한 사용 소감 들어보세요. Go! 사이즈, 높이, 컬러 선택 조합으로 세팅이 되다 보니 주문 확인 후에 생산이 들어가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싱싱한 의자? 등판, 좌판 이렇게 두 박스로 받게 됩니다. B박스 안에는 중심봉과 공구가 들어있는 작은 박스가 있으니 꼭 챙기세요. 등판, 좌판, 다리 구성에 조립 키트 박스에 중심봉, 연결 볼트, 육각 렌치, 장갑, 사용 설명서와 관리를 위한 사은품 이 종이 담겨 있습니다. 조립은 삼 분 쌉 가능. 상판을 뉘어놓고 좌판을 연결부에 맞춰 끼웁니다. 고정볼트 두 개를 동봉된 공구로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중심봉을 좌판 하단 중심에 꼽아주고 철제 오발다리를 연결해줍니다. 조심히 의자를 세우면 완성. 참 쉽죠? 작업실이 좁아서 그나마 넓은 주방에서 조립을 했는데 잘 됐네요. 앉아 확인해보고 작업실로 갑니다. 오래 가죽 의자를 사용했는데 메쉬 소재의 의자가 궁금해 바꿔봤네요. 에스에스 계절 한정 소재가 아닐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포근한 느낌도 있고 촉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두 배 두꺼운 플러스 메쉬라고 하네요. 국내산 원사로 국내에서 제조해 항균성도 좋고 탄성도 짱짱하고 통기성도 우수하고 생활방수도 지원을 합니다. 일반적인 게이밍 의자와는 사뭇 다른 느낌의 디자인으로 중역 의자의 안락함과 믹싱된 스타일이지 싶네요. 메쉬 원단으로 이런 스타일과 디테일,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네요.
두 가지 패턴을 사용해 포인트를 주었고 신체가 닿는 부위별 쿠션감의 차이를 두어 안정감 있는 지지력과 함께 포근함이 남다릅니다. 내부에 사용된 내장재 역시 세계적인 안전기준 오코텍스 인증을 받은 휴비스 정품 항균 마이크로솜을 사용합니다. 어깨와 등 쪽으로 이어지는 윙 쿠션이 몸을 안정감 있게 감싸줍니다. 요추 쿠션도 허리를 받쳐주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 머리 쿠션은 탄탄한 타입을 선호해서 너무 소프트한 쿠션감이 살짝 아쉽네요. 등판은 탄탄한 소재와 사람의 허리 라인과 같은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등판과 좌판에 이렇게 사이즈 구분 태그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마이사이즈 체어는 본인 체격에 맞게 삼 단계의 사이즈와 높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의자에 몸을 맞추지 마세요. M 구공공 MQ 모델은 컬러가 베이지, 네이비, 블랙 세 가지입니다. 뭔가 다른 의자랑 느낌이 다르다 싶었는데 등판, 좌판, 심지어 연결부까지 원톤으로 구성을 했네요. 그래서 좀 더 차분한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각 부분의 테두리도 원톤 파이핑으로 마감해 더 깔끔해 보입니다. 탄성과 복원 성능이 좋은 라텍스형 스펀지 방석을 도톰하게 사용해 착석감이 좋고 장시간 앉아있어도 편합니다. 보통 게이밍 의자에 앉으면 발이 바닥에 닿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인데 제 사이즈에 맞춰 이렇게 발디딤하기 편해 너무 좋네요. 오른쪽 아래 레버로 원하는 높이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무릎 각도가 편하고 발이 바닥에 닿는 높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footrest나 발풍기 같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살짝 높게 사용하는 편이라 높이도 M 사이즈를 선택했네요. 구십에서 백삼십오 도 각도, 편안하게 안아주는 느낌의 hug tilting을 지원, 둥근 손잡이로 틸팅 강도를 좌측 레버로 틸팅 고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언 이중 락킹이라고 부르는데 유럽에 십 년 연속 수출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스툴을 하나 구매해 같이 사용해 눕고 싶어지는 편안함이 있네요. 폭 십삼 센티미터의 와이드 팔패드는 칠 센티미터 높낮이 조절이 됩니다.
회전 의자라 불리기도 하는데 회전과 바퀴의 소음도 의자를 선택하는 중요한 포인트죠. 칠백 밀리미터 와이드 스틸 다리는 조용하게 회전하고 우레탄 소재의 저소음 캐스터를 사용해 매끄럽고 조용히 움직입니다. 사은품으로 관리용품을 두 가지 받았는데 새 제품 냄새를 빼고 정전기를 감소시키는 섬유 탈취제와 계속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삐그덕 소음을 잡기 위한 윤활제입니다. 연결부 볼트를 조여주고 뿌려주고 말려주면 해결. 오래 가죽 소재 게이밍 의자를 사용하다가 메쉬 소재의 통기성이나 기능성에 초점을 두고 바꿔봤는데 기대 이상으로 촉감이나 사용감이 좋네요. 특히 내 체형에 맞게 선택해 세팅할 수 있는 점은 확실한 차별점입니다. 오히려 너무 편하고 쾌적해 작업에 집중 못할까봐 걱정되네요. 내 몸에 맞는 사이즈와 높이의 의자를 선택할 수 있어요. 마이사이즈체어 M 구공공 엠큐.